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이비입니다. 오늘 저는 진짜 큰맘 먹고 브이로그를 찍기 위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는데요. 저는 지금 한국에 와 있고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얼마 전에 예쁜 아기를 출산을 했습니다. 그 아기를 지금 보여드릴 수가 없는 게 자고 있어요. 제가 유모차에 태워서 재웠습니다. 그리고 커피. 어째 좀 분위기 있죠? <laughs> 제가 커피가 너무 마시고 싶은데 마실 수가 없어가지고 화면을 틀어놓고 노래를 들으면서 컴퓨터를 하고 그러거든요. 오늘의 주제는 제 근황이에요. 저의 근황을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제 기록차 오늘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 저희가 캐나다 여행을 다녀와요. 일주일 정도 다녀왔던 것 같아요. 차로 운전해서 다녀왔고 저희 강아지와 저와 안드레와 이렇게 국경을 넘어서 여행을 다녀왔는데, 크리스마스 때 이제 특별하게 보내고자 해서 크리스마스 기념? 뭐 여러 가지 기념으로 해가지고 그 스키장을 예약을 해요. 이틀 동안 스노우보드를 실컷 탔는데 그때 임신이 된 거였어요. 그렇게 어 이제 이천이십 년 일월 초에 임신이라는 걸 알게 돼요. 특히 테스트만 했을 때 임신이 확실하지 않았기 때문에 병원을 다녀왔는데 너무 일찍 와서 이제 초음파로 아기가 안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피검사를 했어요. 그래서 피검사로 통해서 임신인지 아닌지를 알 수가 있다고 했고, 결과는 며칠 있다 나올 테니까 기다리라고 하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이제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데, 그 전에 저희가 이제 런던 여행을 준비하고 있었기 때문에 안드레가 출장 겸 여행을 갈 수가 있어가지고 그 티켓을 준비를 해놓은 상태였어요. 그래서 런던을 출발하기 며칠 전에 병원에서 이메일을 받아요. 임신이라는 사실을 이제 알게 된 거죠. 그래도 어쨌든 계획한 대로 런던도 다녀왔고, 런던이 이제 코로나 생기기 바로 직전 마지막으로 저희가 다녀온 여행이 될 줄은 그때 몰랐죠. 그렇게 심한 입덧은 제가 없었거든요. 그리고 임신 기간 동안 큰 이슈 없이 잘 왔어요. 그래서 그런 거 보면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제 몸이. <laughs> 왜냐면 아시다시피 제가 노산이잖아요. 근데 다행히 건강하게 아이를 출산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코로나가 이제 유행을 한다는 뉴스를 보게 됐고, 그게 정말 미국까지 올지 안 올지 이제 걱정을 하고 있던 찰나 한국을 강타하고 뉴욕을 강타하고 막 난리가 났잖아요. 먹을 것도 제대로 못 먹고, 제가 브이로그 찍은 영상, 요 전에 있었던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뉴욕 상황에 대해서 제가 브이로그 몇 개 찍은 게 있, 있어요. 그때는 이제 임신이라는 사실을 뭐 말할 수는 없었지만 그래도 영상을 찍어 놓은 게 있, 있, 있거든요. 그래서 그 당시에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 뭐 한국처럼 이렇게 배달 문화가 잘 되어 있던 것도 아니고, 그렇다 보니까 임신을 했는데 먹을 것도 제대로 못 먹고 이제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도 나름 잘 해먹는다고 해먹었는데 임신하고 나서 계속 한식만 먹고 싶은 거예요. 근데 한인마트도 못 가고 막 이러니까 아마존이랑 막 인터넷으로 진짜 비싸게 한국 음식 어떻게 그러니까 건조식품 같은 거 있잖아요. 미역, 미역 같은 거 그런 거 이제 사다가 한국 음식 해 먹고, 그리고 뉴저지에 반찬 해주는 그런 곳이 있더라고요. 그런 데서 이제 배달해서 먹고, 그렇게 해서 임신 중기까지 정말 힘들게 왔습니다. 그러다가 안드레가 이제 재택근무를 시작하면서 음, 출산휴가를 삼 개월 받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러면 한국에 가서 아기를 낳아도 괜찮겠네라는 생각을 이제 우연히 하게 됐고, 이제 상의를 한 끝에 한국에서 아기를 낳자는 이제 얘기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사월 달부터 한참 그 코로나 심각해질 때 준비를 해가지고 한국에 나오게 돼요. 근데 그 준비하는 과정이 생각보다 길었어요. 두 달이 좀 넘게 걸렸는데, 이제 저희가 살고 있는 집 렌트를, 그러니까 월세를 주는 저희 집, 집을 어, 계약 기간이 끝나지 않은 상태에서 이제 빼야 되기 때문에 집주인한테 얘기를 해야 됐고, 다행히 저희는 좋은 집주인을 만나서 그게 계약 기간이 끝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나갈 수 있게끔 해줬어요. 그래가지고 보증금도 돌려받고 그렇게 해서 짐을 다 정리를 하고 그렇게 한국에 오게 돼요. 그리고 그거에 관련된 이야기는 제가 블로그에 따로 썼기 때문에 혹시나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면 제 블로그 가셔서 어, 그 글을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천이십 년 유월 말에 저희는 한국에 오게 됐는데요. 그 이야기도 제가 블로그에 썼습니다. 어, 미국에서 한국으로 강아지 데려오기 관련 포스팅도 한 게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궁금하신 분들은 제 블로그 네이버에서 아이비의 카이트보딩 검색하시면 있거든요. 그래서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튼 그렇게 저희가 한국에 와서 이 주 동안 자가격리를 하고요. 이 주 동안 자가격리 한 이야기도 제 블로그에 있습니다. 음, 이 주 동안 자가격리를 하고 나서 이제 병원을 갔는데 다행히 아무 이상이 없다고 해서 이제 그때부터 계속 병원을 다니기 시작을 해서 출산을 했어요. 근데 제가 한국에 계속 있지 않다 보니까 감을 잃은 거예요. 근데 요즘은 아이를 좀 작게 낳아서 크게 키우는 게 대세래요. 근데 저는 제 담당 선생님이 자연분만을 굉장히 추구하시는 분이었는데 어, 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저한테 자연분만을 굉장히 권하셨고, 몸도 건강한데 자연분만 원하시면 하실 수 있다. 그러니까 저는 그냥 하실 수 있다 그러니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해, 자연분만 할게요. 이렇게 된 거예요. 제가 또 카이트도 많이 탔고 나름 복근도 힘이 있고 팔힘도 좋고 막 말도 안 되는 그런 생각을 했죠. 아, 네. 그렇게 저는 서른아홉에 자연분만을 했습니다. 한국 나이로. 물론 미국 나이로 서른여덟이지만 음, 한국 나이로 서른아홉에 자연분만을 했고 제 친구들이나 제 주변 사람들이 다 놀랬어요. 너 자연분만했어? <laughs> 다 이랬습니다. 근데 모르겠어요. 어쨌든 했고요. 정말 힘들고 고통스럽게 아이를 낳았습니다. 그렇지만 뭐 큰 이슈 없이 다행히 아이가 잘 낳아줬고요. 어, 세상에서 여자가 느낄 수 있는 최고의 고통과 아픔 그리고 굴욕 물론 있고요. 그 과정을 근데 저는 다 안드레와 함께, 물론 남편이 다 하-, 과정을 함께하는 거는 당연한 건데 저는 진짜 못 볼 것까지 다 보여줬어요. <laughs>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했고 내가 이렇게 힘들게 아이를 낳는다는 거를 보여주고 싶었고 알게 해주고 싶었어요. 그렇게 해서 정말 둘이서 팀이 돼가지고 아이를 낳았고요. 지금도 똘똘똘똘 뭉-, 뭉쳐서 열심히 아이를 보고 있습니다. 예. 이제는 정말 하나의 가족이 된 그런 기분이에요. 저는 안드레랑 햇수로 구 년? 뉴욕에서는 혼인신고를 했었는데 한국에서는 혼인신고를 안 한 상태였어요. 근데 이제 아이를 출산하려면 이중국적을, 그러니까 복수국적을 줘야 되기 때문에 한국에서도 거-, 국적이 있는 거고요. 미국에서도 국적이 있는 아이이기 때문에 그러려면 한국에 혼인신고가 되어 있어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한국에서 혼인신고를 했고요. 그리고 아이는 당연히 아빠의 성, 안드레 성을 따라왔고요. 이름은 제가 지었습니다. 에이든이라고. 그리고 제가 한씨기 때문에 제 성을 middle name으로 넣었어요. 통일을 시켰어요. 한국 이름하고 음, 미국 이름하고. 원래는 제가 제 성을 따서 한 에이든이라고 짓고 싶었는데 그냥 통일시켰습니다. 나중에 혹시 문제가 될지도 모르고 지금 코로나 때문에 앞으로 미래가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괜히 양국을 왔다 갔다 할 때 이름 가지고 문제 생길까봐, 문제는 안 생긴다고는 하는데 그래도 그냥 엄마의 선택인 것 같아요. 문제 생길까봐 그렇게 이름을 통일시켜서 얼마 전에 이제 미국 여권도 받았고요. 아무튼 너무너무 신기한 게 제가 임신 계획이 그렇게 딱 있었던 건 아니에요. 여행도 너무 좋아했고 노는 것도 좋아하고 막 그랬기 때문에. 근데 저 개인적으로 아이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언젠가 아이는 꼭 낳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이천이십 년에는 아기를 한번 만들어 볼까? 막 이런 생각을 했었었는데 그런 이제 그렇게 하고 계획을 세우려고 하는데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 그렇게 딱 아기가 생겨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저 같은 케이스 진짜 운이 좋았죠. 감사하게 이 아이가 저희한테 와줬고, 어, 저는 예전부터 안드레를 만나면서 항상 안드레랑 닮은 아들을 되게 갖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항상 했었거든요.
근데 정말 딱 그렇게 안드레랑 닮은 아들이 나와줬어요. 그래서 저는 더 이상 바랄 게 없고, 산후조리원 나와서도 어, 저희 엄마가 오십 일 넘게 계속 매일매일 저희 집으로 출근을 하셔서 아기를 봐주시고 반찬도 해주시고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예. 지금은 이제 몸도 굉장히 많이 회복됐고요. 이제 곧 있으면 에이든이 백 일이기 때문에 음, 아직까지 백 퍼센트 회복, 그러니까 제가 느끼기엔 제 몸이 다 회복된 것 같은데 어, 살을 더 빼야 돼요, 아직은. 왜냐면 임신하고 제가 십팔 킬로그램를 쪘거든요. 십팔 킬로그램에서 팔 킬로그램 빠지고 십 킬로그램를 더 빼야 돼요. <laughs> 그 지금 이렇게 봤을 때는 그렇게 막 살찐 것 같지 않은데 살이 많이 쪄 있나 봐요. 몸무게랑 그렇게 보는 거랑은 정말 다른 것 같아요. 다음에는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제 에스엔에스, 어, 인스타그램 하시는 분들은 인스타그램 팔로우 해주시면 제 근황을 보실 수가 있는데, 제가 요즘에 애기 인스타그램 하느라고 너무너무너무너무 너무너무 정신이 팔려서 제 인스타그램은 안 하게 되더라고요. 혹시나, 어, 저희 아기 궁금하신 분들은 에이든 인스타그램 또 제가 링크 달아놓을 테니까 놀러 오시고 팔로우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laughs> 그러면, 어, 저는 잘 지내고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 영상 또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또 무슨 일이 있는지, 그리고 가끔, 음, 제 아기 영상도 조금 올리도록 할게요. 코로나 빨리 가야, 지나가야 되는데, 그쵸? 화이팅 하십시오. <laughs> 뭐, 말투가 왜 이래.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 하시고요. 아, 일어났어. 우리 에이든 얼굴 한번 보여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 일어났어. 응? 엄마 너무 시끄러웠지? 응? <laughs>